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액괴를 만지는 영상으로 한번 가져보겠습니다. 제가 지금 바로 액괴를 만들고 이거 촬영을 하는 거기 때문에 주변이 많이 더러워요. 나중에는 좀 더 깨끗한 환경에서 찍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제가 시험기간이라서 공부 좀 하다가 유튜브를 많이 못 찍었어요. 죄송합니다. 그 다음에 또 제가 액괴 초보이고 하니까 나중에 좀 액괴에 대해 잘 아시는 분들은 액괴 설명 좀 해주세요. 그 다음에 지금 고양이가 우는 소리는 저희 고양이가 지금 발정이 와가지고 울고 있는 소리이기 때문에 신경 쓰지 말아주시면 좋겠습니다. ASMR 갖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잠시만요. 시끄러운 고양이 좀 내보내고 왔습니다. 똑같은 액괴지만 요거 조금씩 물의 양을 조금 다르게 했거든요. 그러면 이제 이 슬라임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확실히 느낌이 조금 더 부드러워요, 이거. 이거는 어떤 액괴를 완전히 물로 녹인 다음에 거기에다가 리뉴를 조금 많이 넣고 거기에다가 슬라임을 조금 넣었어요. 그래가지고 여기에 뭐 슬라임 같은 게 지금 부셔지는 느낌이 나는데 그건 계속 만지다 보면은 익숙해지고요. 색깔도 물감으로 좀 냈어요. 그래가지고 손에도 많이 묻고 책상에도 많이 묻고 하는데 뭐 이까짓 거 감당하죠.
씻고 며칠 후면은 괜찮아져요. 랩도 엄청 잘 되고요. 완전히 퐁당한 게, 아니 퐁당은 아니다 솔직히. 이제 여기에다가 물을 조금 더 넣어볼게요. 물 좀 떠오겠습니다. 물을 한 스푼 떠왔는데요. 요거를 여기다가 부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바닥에다가 붓냐고요? 아, 네. 통이 없어서. 자, 빨리 조금 더 섞어가지고 올게요. 섞어가지고 왔고요. 자, 이제 일단 처음부터 흐르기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흐르기도 잘 못하고 뒤집기도 못하고 거품도 못하고 다 못해요. 일단 기술은 다 모자라고요. 만드는 기술은 뭐 조금 있으니까 나중에 물풀을 또 아마 사게 되면은 한 번 더 만드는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게임 영상 왜 안 하냐고 말하시는 분들이 있긴 있을 텐데, 그 게임 영상은 나중에, 그 게임은 좀 더 제가 게임 실력이 늘면은 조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제가 조금 하고 싶은 건 마크, 뭐 좀비고라든가 등등 브롤이나 뭐 그런 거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실력도 많이 꾸리고 게임에 대한 그거 뭐지? 상식이 없다 보니까 여러분들 앞에서는 잘 못하겠어요. 액괴 만지는 실력도 별로 없으니까 <laughs> 이거 지금 올리는 것도 너무 버거워요. 뒤집개 문제 있으면 말해주세요. 아, 시험이 끝났는데 애들이랑 놀고 싶어도 애들이 다 바쁘고 또 놀 친구가 있다고 막 예정이 잡혀있어가지고 놀지를 못해요. 심심해요. 그때 뭐 유튜브나 좀 찍으면서 좀 같이 놀아요. 아, 차가 안 놀아. 아, 안녕하세요. 자, 일단은 ASMR 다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다, 다른 액괴랑 한번 바꿔볼게요. 통에 담으면 엄청 퐁당한 것처럼 보여요. 자, 다른 액괴 갖고 왔습니다. 요거는 제 친구가 만들어준 건데요.
1점입니다. 나중에는 뭐 먹방이라든가 얼굴 공개가 되면 먹방 같은 거나 장난감 같은 거를 조금 해보려고요. 자, 요거는 오늘 제가 만지다가 만 건데, 자, 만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죄송합니다 여러분. 꺼내면서 실수로 텄네요. 이건 냄새가 좀 별로 안 좋으니까 다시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아까 그 보라색 액기로 다시 넘어가죠. 아, 손 좀 닦고 올게요. 저기 물 좀 묻어져 있어가지고. 자, 액기가 요렇게, 요렇게 하고 요렇게 세 종류가 있어요. 한번 다 합쳐서 한번 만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까 느낌이 다 다르다고 했는데 그래서 한번 해보려고요. 다르니까 이거 뚜껑 좀 열어볼게요. 아, 됐다. 이게 좀 더 찰강해. 와, 엄청 커졌어요. 만지기 좀 버거운데? 역시 세 개로 나누는 게 더 낫네요. 통에 담으니까 무척 예뻐 보여요. 나중에 실시간도 낄 건데 그 실시간 끼는 방법을 잘 몰라서 그 다음에 또 방송을 좀 어떻게 하는지도 좀 이해를 좀 하고 말아야 될 것 같네요. 그러면은 빠이빠이. 그리고 여러분, 좋아요랑 구독 꾹꾹 눌러주시고요. 댓글도 많이 달아주세요. 그럼 빠이빠이.